사랑합니다. 네, 제가 나오면 또 울까봐 웃으시는. 네, 울려고 나온 건 아니고요. 저번에 기도 요청을 드렸는데 기도에 대한 변화가 있어서 그에 대한 간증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생각보다 기도의 응답이 좀 빠르죠. 그래서 야고보서 5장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18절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저번에 나와서 간증 이후로 저를 불쌍히 보시고 찬송을 불러주신 분도 계시고 화이팅을 외치신 분도 계시고 여러 그 문자를 보내주시고 격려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해주셨지만 우리 주님이 저에게 그렇게 힘을 주시는 것으로 느꼈습니다. 또 연보를 통해서 또 주님이 도우심을 제게 알려주시고 여러 가지로 격려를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또 저희 자녀들도 갑자기 아빠가 커밍아웃을 해가지고 왜 우리를 부르자로 만들었냐, 또 갑자기 또 반찬의 숫자도 좀 많아지고 <laughs> 예, 하여튼 네, 힘든 얘기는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기도의 응답은 아니고요. <laughs> 어쨌든 그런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기도 요청을 드리고 난 후에 특별히 제가 노력한 것은 없습니다. 기도를 요청한 후에 제 일상은 동일하고 그렇게 흘러왔습니다. 제 마음에 찾아온 것이 있었는데, 첫째, 제 마음에 좀 평강이 찾아왔습니다. 전에보다 특별히 제가 기도 생활을 더 많이 하거나 말씀을 더 많이 묵상하거나 그런 특별한 내용들은 없었지만 제 마음에 평강이 찾아왔고요. 그때 말씀드렸던 가을을 탄다랄지 갱년기 증상이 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감사가 됐고요. 영적 상태는 조금씩 세미한 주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영적 상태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가슴 가운데서 예민하게 주님이 제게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에 이렇게 반응하고 얘기했던 것들이 많은 시간 사라지거나 또 없었는데, 어떤 말씀을 보든지 아니면 성도와 얘기를 하든 또 세상 사람을 만나든 간에 그 가운데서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법이 회복이 돼서 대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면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니까 평강도 찾아오고 또 분별력이 좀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사업적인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큰 변화는 없지만 몇 가지 변화가 이제 감지가 됐습니다. 첫째는 주님 앞에 조각구름을 저에게 좀 보여주시는 부분이 있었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직원들에게 월급의 30%를 삭감하겠다는 부분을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게 경영하지 않으면 어렵고, 이마저도 어려우면 2차 후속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너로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직원들의 동요가 조금 있습니다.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원도 나타나고 또 그렇다 할지라도 계속 하겠다고 하는 직원들도 있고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이 제 사업으로는 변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영을 하다 보면 그 애사심이 필요한데 어쨌든 지금 어려운 시기를 같이 가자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설명하고 이제 결단을 내렸는데요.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충성된 직원들이 저희 회사에서 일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비가 한 대도 안 팔려가지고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금 10월 달에만 장비가 2대가 팔려서 출고를 했고 신규 계약이 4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2대는 계약을 위해서 기도 중에 있습니다. 한 대도 안 팔리다 갑자기 2대 팔리고 4대가 계약이 되고 막 이러니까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전에처럼 그렇게 그 마음이 동요되거나 막 이걸 결과로 막 그런 감정은 별로 없고요. 당연히 원래 이랬어야 되는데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의 갑작스럽게 그 매출이 늘어서 이것은 뭐 열심히 제가 더 뛰어다니거나 뭐 그런 것보다는 우리 성도님께 기도 요청을 드리고 변화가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장비가 팔리지 않는다고 해서 기도 응답이 없는 건 아니겠지만 제가 그 이후로 특별한 노력과 이런 건 하지 않았는데 이런 변화가 있었다고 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아마 성도님들이 제가 기도 요청을 드린 후에 기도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또 하셨고 한 분을 하셨든 10분이 하셨든 간에 하나님이 믿음의 기도를 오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한 힘이 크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께 제가 주님을 바라보는 심정으로 간증을 드렸는데 주님이 그 기도 응답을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떠한 또 일들을 제게 변화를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또 일꾼들과 상의하고 또 많은 생각 끝에 결정한 사무실을 이전하기 위해서 구입한 땅이 있었는데 지금 이전을 위해 시작하게 하게 됐습니다. 지금 리모델링이 들어가고 또 신규로 25평 이상의 창고를 더 지어서 건축해서 가는 일을 스타트를 했습니다. 11월 중순까지는 완결이 될 건데 돈이 많냐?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진행되고 있고 준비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더 상세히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어쨌든 기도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이런 기도 응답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 또 성도님들이 기억하고 기도해 주신 것에 대해서 기도가 쓸데없는 짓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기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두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별로 책을 이렇게 많이 읽는 형태가 아니라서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 책이 생각나서 책이 있나 책꽂이를 뒤져보니까 저희 자매가 선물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92년 10월 12일 뭐 자매에게, 정화 자매에게 쓴 거 보니까 우리 자매가 아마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은 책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두 권 책으로 나왔는데 아주 옛날 책으로 나와서 읽기가 불편한 책이었습니다. 그 책을 쭉 읽으면서 굉장히 가슴 떨리는 기도 역사가 얼마나 놀랍게 역사했는가. 근데 우리는 그것을 책이나 귀로만 듣고 내 삶 가운데는 왜 이루어지지 않나 이런 가슴 뛰는 마음을 가지고 아마도 그날 제 자매와 교제하고 난 새벽 한 4시까지 그 책을 붙들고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응답받는 기도라고 하는 전도출판사에는 소책자가 있습니다. 그 책자를 읽었는데 기도에 대한 좋은 글귀들이 첫 페이지에 이렇게 나왔는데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그 중에 제 마음에 찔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기도할 마음은 가지고 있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적다. 많은 사람은 기도의 능력을 믿고 그것에 관해 듣기는 좋아하지만 실제로 기도하는 사람은 매우 적다. 두 구절만 제가 메모를 해왔습니다. 그 외에도 그 주옥 같은 기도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기도의 응답 간증을 들을 때 아, 정말 놀랍다 이렇게 듣습니다. 근데 내가 실제로 그 역사를 내 삶 가운데 일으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는 참 적은 것 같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에 이런 열매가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께 자랑하고 또 말씀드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고 싶어서 잠시 우리 양태영님 말씀 교제해야 되는데 귀한 시간을 제가 사용하게 됐습니다. 기도 요청을 몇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사적인 기도입니다. 첫째로 11월 4일부터 5일까지 저희 유년부 MT가 부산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 부서에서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부산까지 가느냐. 예. 이제 그거는 갔다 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부러워하게 될지 그럴 줄 알아서 할지는. <laughs> 그래서 기도 요청을 드립니다. 유익하고 안전한 여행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제가 부장교사로서 처음 우리 교사들과 떠나는 그 MT인데 잘 지혜롭게 잘 리더하고 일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회사 회의차 제주도 방문을 합니다. 회의는 짧게 하고 나머지 노는 시간들이 많아서 저는 놀지 않고 별도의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금요일 날 저희 여동생이, 막내 동생이 제주도에 살고 있습니다. 교파교회를 다니고 있고 어느 정도 교제를 했는데 이번에는 복음을 전하든지 좀 더 깊은 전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기도점이 하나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만났던 자매인데요. 모임의 자매인데 불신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순탄하게 살아온 것 같이 보였고 또 자녀를 아들과 딸을 낳아서 잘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특별히 징계받는 것도 없는 것처럼 보였고 그랬는데 최근에 이제 듣게 된 소식인데 저희 아마 딸하고 동갑일 것 같아요. 그 아들이 한 살 적든지 희귀병에 걸려가지고 옆에서 간호할 사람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병에 지금 앓고 있어서 제주도에 있는 병원으로 이제 옮겨서 거기서 이제 돌보고 있답니다. 이 자매를 제가 금요일날 방문할 계획입니다. 아직까지 연락은 안 했는데 방문해서 교제해볼 생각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교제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생각도 없고요. 그래서 일단은 얼굴을 보고 좀 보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자매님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저희의 방문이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주도 여러 번 갔지만 제가 제주도 김우중 형제님 살아계실 때 딱 한 번 제주 남문교회를 방문하고 제주도 교회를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만약에 주님이 허락하신다면 제주도에 있는 모임도 방문해 보겠다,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상당히 긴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놀고 이렇게 그러지만 않으면 이런 시간들을 좀 소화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도짐을 나누고 기도해 주셔서 역사가 있는 것을 제가 확신하고 여러분들께 기도 요청을 드립니다. 끝으로 저희 밀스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동역자를 구하고 있는데 특별히 유초등부의 어린이 큐티 보면은 이제 본문이 있고 해석이 있는데 그게 이제 적용 질문, 또 그 생각하는 질문들, 나머지 기도하는 그 질문을 유출해내는 일이 있는데 그 글을 써주실 분을 좀 찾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 분이 책 세 권을 다 하기가 어려워서 원고가 다 나오니까 그걸 읽고 그런 아이들에게 수준에 맞는 질문들을 유추해서 써주실 분, 한 분 혹은 두 분이라도 또 이렇게 같이 동역할 분을 찾고요. 장기적으로는 책을 편집하는 원고를 주면 근사한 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편집할 수 있는 기술을 저희 그 스텝이 가지고 있는데 후계자가 없습니다. 예, 그런 일꾼이 기린로교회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하고, 또 방송도 지금 아주 촬영을 편집을 아주 잘하고 있는데 이것을 기술을 배울 수 있는 분이 필요합니다. 예, 가능하면 다음 세대 젊은 20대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큐티 책자에 아마 인쇄대에 나올 건데 저희 밀스톤에서 상품권을 발행을 했습니다. <laughs> 상품권이라는 표현이 그런데 1년 구독권을 그 온양온천교회 일꾼 형제님이 그걸 좀 만들어 달라고 요청이 왔습니다. 선물을 쉽게 하고 싶다. 그래서 논의 끝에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확장하는데 잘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도 요청드립니다. 네, 간증과 더불어서 기도 요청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